오늘 저희 주제가 여자 말 들으면 손에 하나도 안 붙는데 오늘 오랜만에 나오신 함월진 선생님은 <laughs>
네. 진짜. 어, 오늘 근데 스타일이 다들
어, 이건 너무 얽힌 거 아니에요?
약간 다니엘 헤니 닮았다고 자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약간 다니엘 헤니 닮았다고 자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 그래. 아.
네, 멋, 멋지세요.
다니엘 헤니.
잘생기셨어요.
어?
<laughs>
중간에 누가 멱살 잡은 줄 알았어요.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네.
여자 말 잘 듣는 편인가요?
저요? 집사람이 뭐라 그러면 그 말이 뭔지 묻기 전에 받아서 딱 하고 말죠.
와, 아름답다.
이야.
그래서 망한 거예요?
아름다워.
아니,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잖아요.
예.
아.
음.
진짜 마음에 안 들어.
근데 그 진짜 그러다 보면은 가끔 반항심 같은 거 생길 텐데.
아니, 그게 없어요. 머릿속에 아예.
아름답게 세팅됐구나.
예.
그럼 이경재 원장님은 어떠세요?
전 절대 안 들어요. 저는 차라리 죽으면 죽었지 듣지 않습니다.
근데 어, 알고 보니까 둘 다 블랙인데 너무 다른 블랙이야. 어, 진짜 다른 분을 오늘 붙여놔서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임세영 마담님 나오셨는데 아, 남편한테 좀 조언을 잘 해주는 편?
잔소리는 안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조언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 그건 본인
아,
어, 제 생각인 거죠.
생각인 거죠. 어, 그렇군요.
어, 최, 최근에 어떤 조언 해보셨어요?
음, 네네네. <laughs> 어, 최근에는 저희 남편이 그 웃사람과의 관계를 굉장히 힘들어해가지고 제가 좀
예.
아.
컨설팅을 해줘서 잘 틀린 그 케이스가 있어요.
어, 진짜요?
어, 그럼요.
어, 회사 그만두라고?
야. 어.
뭐라고 하셨어요? 뭐라고 조언하셨어요?
엎으라고?
아, 그, 그분이랑 뭔가 좀 불편하고 사이가 잘 안 풀린다 그래서 제가 같이 동반으로 식사를 한번 했는데 어, 약간 저희 남편이 금수저인 줄 알고
아.
음.
소위 금수저인 줄 알고 약간 그 비호감을 갖고 계셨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어렸을 때부터 신문 배달하면서 걷고 시골 출신이고 이런 얘기를 쫙 풀었더니
아.
어.
아주 협조적으로 변하셨어요.
아, 남자는 그런 얘기 잘 못하니까.
아.
아, 그렇죠. 저희 남편은 그 포인트 자체를 전혀 캐치를 못하다가
그렇지.
아.
아.
제가 보니까 아, 이분이 뭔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게 뭐 제가 뭘 알겠어. 딱 보니까 서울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신 것
어. 어, 어, 곱게 자라네.
부르주아인 줄 알았더니 천민 출신이다 이거지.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남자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자기를 되게 저, 잘 살았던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집사람이 다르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남자 입장에서는 괜히 사람 바보 만든 거 아닙니까? 이게.
아, 삐뚤어져가지고 뭘 또.
아, 좀 들어요. 알고 말든.
네, 해결해줬는데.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자기 고집 있을 것 같아요. 최민수 씨는 어떠세요?
조언을 잘.
좀 이렇게.
조언을 아니 요즘 드라마 보고 계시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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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분,
최, 어, 예, 예.
연기 연기 너무 좋잖아요.
최, 최상의
예,
아,
부녀,
예,
제가 잠깐만
어떻게,
예.
고자질하자면 연기 너무 잘하세요 했더니 제가 다 가르쳤어요.
예. 그래, 딸이 없는데, 예.
어, 어.
그렇죠.
어.
예. 근데 정말 제가 지금 연기 가르쳐 줬어요.
진짜?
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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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 거를 좀 약간 요런 포인트를 잡아라?
아니 아니 그걸
아, 형수도 이게 어쩔 때 보면 좀 심해.
뭐,
아, 형수가 뭐 연기를 가르쳤겠어요. 아.
어떤, 어떤, 어떤 식으로.
어, 어떤 조언을 했어요? 어떤 조언?
아니 그러니까 유성이 아빠도 우리가 이십삼 년을 같이 살면서 부부가 닮아가잖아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집에서 잘 농담도 잘하고 그리고 캐릭터 롤 플레잉을 잘해요.
네. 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따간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갖고 있어요.
아. 자, 뭐 늘 부정을 당했지만 그래도 어, 아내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그 말을 직접 겪으셨다고 이 연사 크게 외치는 분이 나오셨어요.
아.
오늘 첫 이야기는 우리 홍혜걸 어, 뒤에다가 이걸 붙여줘야 돼.
그래요?
어, 박사님께서 예, 열어주시겠습니다.
박사님. 아, 아내 말을 들으니 홍 기자가 홍 박사가 됐다.
예.
어, 그럼
어, 예.
아니 사실은 그 집사람 흉부터 봐야 되는데 일단 시작은 좀 칭찬을 해야겠네요.
박사, 예, 예.
네.
왜냐하면 제가 인생 살면서 집사람 덕을 가장 크게 본 게 어, 박사 학위를 딴 겁니다.
오.
어, 옆에 제가 잘 아는 우리 함익병 선생님 계시잖아요.
예.
바로 옆에 계신데 뭐 근육질에 키도 크고 인물도 좋으시고 상식도 풍부하고 여기 뭐 털도 있고.
멋있잖아요. 예. 아니, 그 얘기는, 와, 정말 몰랐던 얘기인데, 와.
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굉장히 멋진
어,
예.
남자인데
털밍아웃까지, 예.
이야, 털밍, 털밍아웃, 털밍아웃.
저하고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이분은 학사,
예.
어.
저는 박사. 예.
와, 이겼어.
오, 그래요?
예, 제가 박사가 있다는 거예요.
저런 식으로 보내네.
오.
네, 사실은 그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집사람이 저를 부르더니 아주 진지하게 여보 한번 박사 학위 따야 되는 거 아니야? 도전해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좀 갸우뚱했습니다. 왜냐하면 뭐 새삼스럽게 공부 다시 해야 되니까 음. 석사부터 하고 박사 뭐 논문도 쓰고 하려면 십 년 가까이 시간이 걸리고 음. 일주일에 뭐 한 두 번 방과 후에 또 밤에 공부해야 되고 시험도 봐야 되고 논문도 써야 되고 뭐 그런데 워낙 진지하게 부탁을 하니까 어 시작을 했어요.
그럼요. 논문 써야 되고.
그리고 제가 서른일곱에 드디어 박사를 땄는데 어, 이게 엄청나게 제 인생에 도움을 줍니다. 왜냐하면 제가 신문사를 십 년 전에 나와서 프리랜서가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기자가 아니잖아요.
어. 타이틀이 없어지죠.
예, 타이틀이 사라진 거예요.
예.
그런데 딱 박사를 따고 나니까 부르기가 너무 편해요. 홍 박사.
홍 박사.
그러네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른바 그 강연 시장을 개척을 했거든요.
오.
제가 방송 나오기 전에 한번 세보니까 한 이천삼백 번 정도 강연을 했어요.
강연을.
전국을 누비면서. 그러니까 뭐 한 절반 정도 세금 냈다 하더라도 엄청 많이 벌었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은 그 돈으로 집사람이 병원도 개업하고 사업도 시작하고 애들 학비, 종잣돈은 제가 다 된 거예요.
아, 뒤에서 밀어주신 분이네?
자꾸 이분이, 이분이 동치미에서
아, 그러네.
아니, 근데 맨날 함익병 선생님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옛날에 뭐 제가 뭐 집사람 뭐 뜯어먹고 사는, 예.
예, 맞아요. 저는 제일 부러운 남자가 누구냐면 대한민국 제일 부러운 남자 있어요.
홍혜걸.
예, 홍혜걸. 부인이 돈 다 벌어와요. 하고 싶은 거 하잖아요. 자기 하고 싶은 거 해요.
예, 그거 아니에요. 예. 자, 제가 다, 그럼요.
오.
이 얘기는 나중에 다 끝나고 나면 제가 조목조목 뒤에 털어.
예, 예. 네.
아니, 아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돌이켜보면 아, 집사람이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이 있구나.
예. 당황하셨어요. 예.
아니면 아, 이 사람이 나를 잘 이용해 먹네. 진짜 고급 여우네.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굉장히 제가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아니, 진짜 지금 보면은 저희가 알고 있던 내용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뒤에서 다
예.
사물을 바라볼 때 이 사람 얘기도 듣고 이 사람 얘기를 듣고
그렇죠.
그쵸, 그쵸.
종합해봐야 진실이 나와요. 네.
예.
왜 박사학위 하라 그랬겠어요? 그 바쁜 기자 생활에.
왜요?
왜?
네. 그거만 하면 술을 못 먹어요. 공부를 하러 가야 되니까 술 먹는 횟수가 확 줄어요. 네.
아, 생활 개선을 위해서.
특별하게 여에스더 박사가 뭐 이렇게 공부를 시키고 이 학위를 뭘 별 의미 없이 제발 술 좀 적게 먹고 공부라도 해라.
공부 좀 해라.
그래서 학위를 시킨 거예요. 네.
오, 배경이 또.
지, 네, 배경은 그거예요.
예.
네.
시작은 그 종잣돈을 다 댄.
근데 이제 말은 잘 들었죠.
아니
공부를
어, 어.
그런데 의도는 뭐든 간에 같은 전 기자로서 전 남편, 전 기자, 전 대통령은 있어도 전 박사는 없어요.
했으니까. 네.
쪽박사지.
박사 is forever야.
어.
네.
사모님 흉을 보셔야 되겠다 그러더니 칭찬부터 한 거 아니야?
아니 흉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여에스더의 뒤는 내가 받쳤다라고 했는데 그 얘기는 인정하세요?
어.
아이, 또 그것도 다르죠. 아니, 그 일부 다 들어봐야 된다니까요.
야, 적, 홍혜걸 박사 저격수 나오셨네.
아니, 아니 일부는 맞아요.
어.
일부는 맞는데 일부는 또 자기가 날린 것도 많아요.
아, 난리.
아, 날렸어.
아니, 하지 말래는, 그러니까 그 에스더 박사가 하지 말라고 말렸던 사업을 또 많이 했어요.
아.
이 마이다스의 손이 아니고 마이너스의 손이에요.
대표적으로.
저는 홍혜걸 박사님의
예.
예.
의견에 전적으로 반대를 하는 게, 제가 딱 봤을 때 저런 인품과 저런 식견을 갖고 계신 분이면은
네.
어.
박사 안 하시고 계속 기자 생활을 계셨으면 퓰리처상 받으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강연의 단가가 한 열 배 정도에서 그것도 국내 투어가 아니라 강연을 해외 글로벌 씨이오들 투어로 해가지고 와이프 말을 들었기 때문에 국내 요 한정된 공간에서만 다니는 게.
해외, 해외. 아. 아, 정말. 예.
박수 나오다 만다, 나오다 말어.
예. 임세영 마담님은 어떻게, 아, 남편이 내 말을 들어야 한다라는 부분이 있나요?
음, 어, 저는 약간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그 결혼, 이제 연애하고 결혼을 한 다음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저 남편이 옷을 입는 게 굉장히 기복이 심한 거예요.
음.
어떤 날은 어, 옷 잘 입어?
너무 잘 입고.
이렇게 딱 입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어, 미쳤나? 이런 날이 있는 거예요, 정말.
왜 저러지?
그래서 왜 저러지? 저런 날은 왜 저러고 나가는 건지 막 이랬는데 제가 아침에 뭐 방송이 없거나 이래서 좀 옷을 챙겨줄 수 있는 날은 괜찮은데 뭐 좀 일찍 나가거나 해서 이제 못 본 날 저녁에 집에 와서 퇴근하는 걸 보면은 그러고 나왔어?
어.
막 이럴 때가 있어요.
오.
그래서 참 신기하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저희 남편이 자꾸 쇼핑을 가서 저한테 바지를 들고 여보 이런 색을 보통 사람들이 무슨 색이라고 부르지?
음.
핑크색.
어.
그럼 이 색은 무슨 색이라고 부르지?
설마.
하늘색. <laughs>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 색을 잘 못 보는 색약인 거예요.
색약.
네, 색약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저러고 나갔지 했던 날 보면 약간 색이 정말 약간 상식선이 아닌 색 조합으로 입고 나가는데 본인은 그게 이렇게 같이 걸려 있으면 구분을 잘 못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거의 그래서 옷을 무슨 색이라고 메모도 해놔요.
어머.
헷갈릴 만한 색은 제가 봐서 메모도 해놓고 이거는 이 바지야.
어.
이거에 이 바지면 큰일 나는 줄 알아. 항상 얘기해 주죠.
어.
뭐 색에 대한 거는 항상 옷에 대한 조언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그건 꼭 들어야겠네요, 조언을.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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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색 얘기했는데 색을 분간을 못해서 하는 거는 이해가, 이해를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색을 분간 못하는 거는 솔직히 이해할 수 있잖아. 아내로서.
네.
그럼 이제 내가 이제 바지를 입으면 우리 아내가 바지 그 초록색 입어. 나는 초록색이 뭔지 모르겠는 거야. <laughs> 색을 아는데.
나도 잘 몰라.
어, 그러니까.
아니, 무슨 말이야, 왜 몰라?
그러니까 우리 아내가 나보고 너무 무식하다는 거야.
하늘색하고 초록색 구별해?
헷갈려요.
그렇다니까.
나, 나 지금 무슨 색이, 나 무슨 색 입었어?
아, 이제는 알지. 하늘색이에요, 하늘색.
이게 하늘색이라고?
하늘색 아니에요?
아니, 색깔을 모르시는 거야? 아니면 색깔, 저 이름을 잘 헷갈리는 거야? 매치가 안 된다고?
아, 색깔을 알죠. 색을 알죠, 내가.
어, 아는데 이름하고 매치가.
어, 근데 이름을 모르는 거야, 이름을.
아.
그게 하늘색.
저 색은 왜
이건 무슨 색이에요?
아, 하늘색이니까 그 파란색으로 보이네.
아니, 그러면 하이병 선생님은 말씀, 아내 말을 잘 듣는 편이니까 옷도 그냥 입혀주는 대로?
어, 저는 그래서 와이셔츠도 그냥 빨주노초 파남보 흰색 까만색이 있어요.
예.
그래서 다 그냥 똑같은 사이즈로 일곱 개, 여덟 개 갖다 놓으면 이제 음. 꺼내주는 대로 입는 거죠.
아,
네, 꺼내주는 대로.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럼 오늘도 그러면은
이거는 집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까만색을 입고
그렇게 입고 아니 그렇게 입으셨을 때 너무 멋있어서.
아니, 방송을 나가고 난 다음에 분명히 와이프 또 한마디 할 거예요. 뭘 그런 걸 입고 나갔냐? 아니면 잘 입었다.
아.
둘 중 하나의 평가를 분명히 받을 텐데.
옷은 되게 싸고 후진 건데 옷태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옷태가 모델 같아요.
아이, 고마워.
어, 진짜 멋있어요.
이병재 원장님이야말로 이거 디- all full 디자이너.
아, 나 이거 되게 비싼 어, 파리 십 대 디자이너 옷 중에
디자이너 옷입니다.
예뻐요, 너무. 예.
여기 아무리 프린트를 넣어놔도 접혀서 잘
네. 그래서 내 최악 모양이. 맞아, 맞아. 원래 그림은 이거거든? 근데 내가 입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강성범 씨는 혹시?
저 집사람 말 안 들었다가 뭐 자다가도 떡이 생기고 잘 데가 없어질 뻔했어요.
아니, 그 잘 아내 말 들었다가?
들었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지고.
어떡해요?
안 들어가지고.
제가 한 건설사에 이제 건설사가 이제 아파트를 지으면 이제 모델하우스 뭐 경품 추첨 행사 같은 거잖아요.
예. 예.
그걸 이제 전속으로 사회를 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높은 분이 부르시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때가 아파트가 되게 화랑일 때였어요. 사면 프리미엄 붙고 오르고 막 이럴 때라 나도 좀 아파트 이쁘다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부르시더니 자네 이 행사한 그 금액을 가지고 내가 저기 계약 금액을 좀 낮, 낮추더라도 이게 몇 개 됐으니까 요걸로 계약금을 걸어주고 분양을 하나 해줄 테니까 자네 지금 벌써 프리미엄 붙는 거 알지?
우와.
할 텐가? 그러더라고요. 너무 흥분이 된 거예요. 행사비에 더블 따따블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이게 프리미엄 붙으면은 지금 현 상황도 좋고. 그리고 집사람한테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 단칼에 하지 말래요.
어.
그냥 돈 받아오라고. 아. 왜 당신은 허황된 꿈을 꾸냐고. 아니 허황된 꿈이 아니고 지금 저 프리미엄이 붙고 있는데 그걸 왜 하지 못하게 하냐고. 그래서 한 삼 일을 제가 졸랐어요. 그래서 됐어. 대신 이건 프리미엄이고 내가 되면 이, 이 돈은 프리미엄 붙는 건 내가 갖겠다. 그래서 명의를 나, 나로 해주라. 왜 다 당신 명의로 하느냐.
어. <laughs> 다, 다
제 명의로 해가지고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어요.
어, 받았어요?
예. 그래서 두 달인가 지났죠? 티비를 이렇게 보는데 모 건설사가 최종 부도 처리가 확정이 됐습니다.
야, 어떡해.
난 몰랐어. 그래서 아이고야, 거기 운영을 잘하지 저거 저 계약자들하고 직원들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마크가 참 많이 보던데요. 거긴 거라.
어머, 어떡해요.
진짜.
부도가 난 거예요. 그래갖고 전화 걸었더니 전화도 안 받고 담당자도 전화 안 받고 찾아갔더니 사무실도 안 열리고. 그러면 입주자들 이제 계약자들끼리 뭉쳐갖고 이제 소송을 시작한 게요. 우리는 여기 입주 안 하겠다. 건설이 늦어졌다. 그래서 우리도 얼른 했죠. 같이 타야 되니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시행사인가 어디서 거기서 오더니 지금 이렇게 법적으로 하시면 저희들도 법적으로 하실 거고요. 지금 계신 분들 아마 해지는 물론이고 뭐 손해배상은 물론 행정소송으로 들어갈 겁니다. 막 겁을 주더라고요. 겁이 나잖아 사실은. 그래서 연예인인데 또 강성범 뭐 소송에 휘말려 뭐 이거 뭐 왜 뭐 사기 소송 왜 걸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집사람한테 야 이거 우리는 그냥 계약하자. 집사람이 안 된대요. 겁 주는 거래. 여기서 휘말려 넘어가면은 바보 된대요. 뭉쳐 있어야 된대. 아 그게 아니고 내 명의로 됐잖아. 남의 명의로 됐다고 그 쉽게 얘기하지 말고 이 사람아. 나 소송에 휘말려.
남이 아니라 남의 명의.
네. 큰일 나요. 그래서
빠졌어?
빠졌어요. 아, 정확하게 그 다음 주에 그 사람들을 다 손해배상을 해줬어요. 그때부터 아, 집사람 말을 들을 걸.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놓치는 바람에.
그 이후로는 진짜 잘 들으시겠네요.
잘 듣고 아니 안 들을 수가 없는 게 제, 제 말을 아예 안 들으니까 이제 집사람이.
아, 씨알이 안 먹히니까.
저번 방송에 나왔을 때 집도 내 집이 아니고 막 되게 불쌍하게 얘기했잖아요.
없잖아요. 예.
형들은 뭐 내가 내 집 들어가는데 왜 내가 눈치 보냐는데 난 집도 내 집이 아니에요. 집사람 명이에요.
예. 그래도 싸네요. 왜냐면 아내 말 안 들으면 지금 집 칸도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아까 뭐 아내 말 들으면 망한다는 거는 생,
아, 저는 사실은 이제 반은 듣고 반은 안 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반은 어떤 거냐면 뭐 집안 인테리어라든가 물건 음. 쇼핑하는 건 아내가 선수예요. 그 백화점 가면 그 방향치가 그 백화점 동선을 진짜 기가 막히게 미꾸라지처럼 샤샤샤샤 방향치거든요. 근데 백화점은 아주 자기 머릿속에 다 약도가 있나 봐요.
매일 가니까.
그래서 되도록이면 사소한 쇼핑이나 이런 건 아내 말을 들어요.
네.
네, 근데 어떤 얘기를 안 듣냐면 사업이라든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초반에는 아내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초반에 그 시행착오를 했기 때문에 사람 보는 안목이 생겨서 음. 그 다음에 속지 않는 건데 아. 아내 말대로 하면 사기도 안 당하지만 사업 성공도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아내 말을 듣고 안 듣고를 좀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좀 생겨야 되는 게 남편의 몫이다.
내 경험이 생길 필요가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하는 말이 남자가 여자 말을 들어서 실패한 사람은 없대요.
네.
근데 여자 말을 듣고 성공한 남자도 없대요.
아, 공감이.
네, 우리 남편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음. 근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 말할 자격은 없어요. 내 말 들어서 정말 손해를 어마어마하게 봤기 때문에 남편한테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아직도 끊임없이 하긴 하는데 음. 정말 저는 미안해요. 음. 정말 왜 이렇게 나는 다 안 되는 것만 권했을까. 음. 우리가 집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일 가구, 일 가구가 합쳐서 이 가구가 된 거잖아요. 음. 근데 그때 마침 정부 시책 때문에 일 가구 이 주택이 되면은 세금을 중과세를 낸다고 막 뉴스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저는 또 뉴스를 백 퍼센트 믿거든요. 근데 우리 남편은 당신이 있었고 내가 있었고 이게 두 가구가 된 거고 상관없고 판매, 매매를 안 하면 상관이 없다 이러는데 저는 하루하루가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막 꼬셔갖고 중과세 냈는데 빨리 당신 집을 팔어. 아니 당신 집 팔면 안 되겠나? 아니야 내 거 말고 당신 거 팔아. 당신이 더 잘 될 수 있어. 당신 거 팔아갖고 막 한 달을 들볶아갖고 팔았어요. 팔고 두 달도 안 돼서 수억이 뛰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자다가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벌떡벌떡 일어났어요.
억울해서?
와이카노, 와이카노. 야, 뭐 몇 억이 날아갔어. 어떡하지? 와이카노 이러다 병 생긴데 내가 더 벌어 죽구만.
아,
근데 정말 그게 첫 번째 내 말을 들어서 실패한 케이스가 결혼 초기였어요. 아. 하필 그때 왜 결혼하자마자 정부 정책이 나와갖고 집을 하나 팔게 했냐고요.
정부가 잘못했다?
잘못했죠. 정부가.
내 말 들어서 잘못된 게 아니라 정부가 잘못했다. 예. 아니 선생님, 남일우 선생님도 예, 말씀을 잘 듣는 편이신가요?
잘 안 들어요.
아, 진짜요?
전혀 안 듣는 남자예요.
오.
근데 이제 요즘에 와서 이제 정말 나이가 많이 먹으니까 이제 조금 반성을 했는지 살아가면서 아 이제 뭐 마누라 말을 들어봐야 얼마나 듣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지 요 근래는 좀 들으려고 노력을 하죠.
아.
예, 근데 정말 고집이 센 남자예요.
남일우 형님 진짜 고집 세요. 야, 같이 여행 갔잖아요.
아, 예.
아.
마음에 안 드니까 자기 비행기 타고 간다는 거야. 자기, 자기 비행기 타고 간다는 거야.
애, 애 잘라서 애들이 하는 짓 아니야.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간다는 거야. 야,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누나가 당신 이쪽 와보세요. 그러니까 아, 나 갈 거야. 그러니까 당신 이쪽 와보세요. 그러니까 숲속에서 구석에서 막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딱 보더만 음, 안 갈게 그러더라고.
말 잘 들으시는 건데?
거잖아요, 그것도.
어.
뭐라 그러셨어요?
선생님 어떻게 혼내셨어요?
혼날 때 혼나더라도
일단 한번 봐.
일단은 반항을 해.
어.
일단은 반항.
반항을 한대.
아, 반항.
아, 그게 마지막 자존심인가요?
모자를, 모자를 이렇게 도르모, 도르모찌라고 그래요?
그게 뭐예요?
아니, 아니, 캡이야, 캡.
도리우치. 도리우치.
도리
헌팅캡?
헌팅캡.
아니, 일본 순사들이 쓰는
그러니까.
헌팅캡.
네, 그걸 이렇게 쓰셨, 이렇게 네, 쓰셨어. 쓰셔가지고 있다가 지어 있다가 누나가 아, 왜 그런 모자를 썼어요?
도리우치가
그러니까 벗더라고.
그러니까. 어, 어떡하냐. 말 잘 들으신다.
아, 또 있어요. 이렇게 해서 벗었어.
네.
그러니까 우리 아내가 아니 선생님 모자 쓰니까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데 왜 벗으셨어요? 그러니까 누나 보니까 쓰면 안 될 것 같고 어. 우리 와이프 보니까 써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걸 뽑고
뒤집었었어, 뒤집었었어.
자존심은 상하지만 말은 들어야 되겠고.
어. 강주현 마담님은 아내 말을 그래도 잘 들어야지. 난 연기도 지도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어, 인상적 이건 약간 다른 건데요. 어. 인상적으로 지금 절대로 잊지 못하는 거는 처음에 우리가 결혼하려 그랬을 때 캐나다에서 결혼식을 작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한국에 정식으로 하러 갔는데 그때는 제가 마지막 대학교 시험까지도 치면서 그다음에 이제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가는 거였어요.
네. 하고
오. 그런 정도로 급하게 우리가 이제 만나고 육 개월 뒤로 이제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비행기를 타고 캐나다 그때 어, 알래스카에서 잠깐 겸사 이제 비행기 경유를 하면서 이제 가는 건데 거기에 이제 우리가 신나게 이제 비행기 타면서 이제 막 이제 놀고 그랬어요.
경유해서.
이제 베개 싸움하고 뭐 막 그러다가 갑자기 굉장히 진지해지더라고요, 남편이. <laughs> 그럴 수도 있었겠죠. 어, 근데 본인 생각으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느낌을 가졌었나 봐요.
음,
이 준이라는 사람이 너무나도 이제 사랑을 많이 받고 이제 자라왔는데 한국까지 자기가 이제 책임을 지고 어. 저를 이제 데려가는 거잖아요. 음. 근데 순간적으로는 아마 그 무거운 부담을 느꼈나 봐요. 음. 지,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 그때 딱 도착하자마자 제가 라운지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막 보고 있는데도 상관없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뭐라 그러냐면 나를 뭘 믿고서는 한국에 가는 거니에요.
결혼했는데 그럼 어떻게 지금 결혼했잖아 우리.
완전이요. 갑자기. 그래서 제가 속 안에 있는 원래 생각은 나도 모르겠어. 어. 나도 지금 어디 가는지도 모르겠고 결혼이라는 게 뭔지도 모르고 음. 이런 얘기가 이렇게 쌓여 있지만 그때는 나도 몰라, 나도 몰, 나는 너무 무서워요.
나도 몰라요, 나도 몰라요가 내 마음인데.
이건데 그 얘기를 못 하겠던 거예요. 그 저를 보면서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굉장히 자신 있게 이쁜 가정을 만들어 갈 거고 그리고 어, 우리 민수 씨를 이제 그 믿고 이제 남, 제 남편이 될 거고 저는 이제 부인이 이제 될 그 준비를 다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남편이 갑자기 제 앞에 딱 무릎을 꿇면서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무릎을 꿇고 자기 머리를 제 무릎에다 이렇게 딱 얹혀놓고 내 손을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래서 손을 올렸는데 저는 계속 이렇게
사람들이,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하고 있었어요.
다 보니까.
근데 남편이 남편이 그러니까 눈물이 약간 생기면서 나한테 준아 준아 나는 너무 미안해. 내가 지금 미쳤나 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무 미안해 이러는 거예요. 그 정말 드라마를 찍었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제 말을 이제 들은 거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들었으면 안 됐던 거 아니에요. 근데 들었으면 안 됐던 거 아니에요.
아니, 듣고 취소했어요. 아니, 지금 무슨 얘기야.
아니, 뭐, 아니, 이상한 반점을 쓰시면 어떻게 해요?
그때 제가 지금 와서 유성이 아빠한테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못 견뎌요. 막 그석그석 울고 아유, 알죠. 지금 이 얘기하면은 저를 너무 잘하니까요. 막 본인이 더 울어요. 막 울면서 내가 어떻게 준이가 그때 어떤 마음이었 내가 완전히 미쳤었나 보다 뭐 이런 얘기 막 하게 돼요.
어머,
야, 이거 박수 받아야 되네.
박수? 아니지. 그때 그 말을 듣지 말았어야 됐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캐나다 최고의 치과 박사.
어, 그러니까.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